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가 이야기하는 사도행전 쉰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령의 지시와 교회의 안수를 받은 바나바와 사울이 선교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선교팀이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 섬에서 복음을 전파할 때 어둠의 세력이 총독을 통해 역사하려 했던 영적 전투를 묵상하겠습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바나바와 사울은 셀루기아로 내려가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떠났습니다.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 섬은 선교 여행의 첫 목적지였습니다. 선교팀은 구브로 섬의 살라미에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마가라 하는 요한이 수행원으로 함께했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복음의 순서대로 먼저 유대인을 찾아 말씀을 전파하는 전략을 따랐던 것입니다. 선교팀은 구브로 섬 전체를 지나가 바보라는 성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는 바예수라는 이름의 유대인 마술사이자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섬의 총독인 서기오 바울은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총독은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로마의 고위 통치자가 복음에 관심을 보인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 복음이 전파되도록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어둠의 세력의 방해가 반드시 따릅니다. 마술사 엘루마는 총독이 믿지 못하게 하려고 두 사도를 대적했습니다. 엘루마는 유대인이었음에도 진리를 왜곡하고 마술로 사람들을 현혹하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엘루마는 자신의 이득과 권력을 지키기 위해 총독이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필사적으로 막혀섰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들과 진리를 가로막는 마술사 사이에 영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던 것입니다. 사울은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뚫어지게 보고 강하게 책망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음이 세상 권력과 어둠의 세력 앞에서 단독자로 선포되는 영적 전투를 봅니다. 엘루마처럼 하나님의 진리를 가로막는 모든 시도는 반드시 실패합니다. 우리는 사울처럼 성령 충만하여 복음을 방해하는 모든 세력에 담대하게 맞서는 믿음을 가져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울이 성령의 권능으로 엘루마를 심판하여 맹인이 되게 하고 이 기적을 본 총독이 복음을 믿게 되는 가장 극적인 장면을 묵상하시겠습니다.